오늘 제목은 축복의 땅에서 기억하라, 이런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축복의 땅에서 기억하라. 오늘이 광복주일입니다. 광복절 기념주일. 다음 내일, 내일은 이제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죠. 그래서 이 부분과 연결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잊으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좀 잊어버렸으면 좋겠다. 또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우리가 잊어버리니까 사는 거지, 잊지 않고 세밀한 것까지 다 기억하고 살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또 특별히 안 좋은 기억들은 빨리 잊는 게 좋죠. 따라서 잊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망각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잊지 말아야 하는 것도 분명히 있죠. 잊지 말아야 되는 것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라, 기억하라, 또 잊지 말아라, 잊지 말아라 하는 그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무엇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까? 무엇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까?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생각하면서 읽어보도록 하죠. 이런 관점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첫 번째는 뭐냐면요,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하는 겁니다. 광야길을. 이스라엘은 사백 년 동안의 애굽사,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이들이 탈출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노예 생활을 하면서 너무 힘들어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라고 하는 영도자, 위대한 지도자를 보내서 그들을 빼내옵니다. 그런데 곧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고 보통 뭐 아무리 걸려도 한 삼십 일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어, 뭐 빨리빨리 가면. 그런데 그 사십 일이면 갈 거리를 사십 년 동안을 방황을 했습니다. 광야에서 뭐 한 곳에 정착을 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에 뭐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참 쉽지 않은 생활이죠.
그런데 이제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 이제 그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 생활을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는 죽습니다. 가나안 땅을 바로 앞에 두고 여리고 그 요단강 그를 바로 앞, 앞에서 죽게 되는데, 그래서 유언과도 같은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 설교가 신명기지요. 여기에 세 편의 설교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세 편의 설교 중에 오늘 말씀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하는 것이죠. 어, 짧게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그러면 왜 우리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길을 주셨을까 하는 건데요. 뭐 이 부분만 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해도 뭐 한 시간은 걸릴 겁니다. 그래서 짧게 살펴보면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을 주시는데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지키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하나님께서 좀 알고 싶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요, 쭉정이는 다 날아가 버리고 알곡만 남습니다. 여러분, 키질 하는 거 아시죠? 키질. 키질을 하면 한번 쭉 올릴 때마다 쭉정이는 바람에 훅 날아가고 그리고 알곡은 떨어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것을 볼 때, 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그 삶을 확인할 수 있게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게 알게 하려고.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이 알고 싶어서, 두 번째로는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알게 하고 싶어서. 우리가 사는 것은 먹는 것만으로 사는 게 아니야. 우리가 사는 것은 입는 것만으로 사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먹이시기도 하고 입히시기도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기도 하시어. 그것을 깨닫게 하려고 광야 생활 사십 년을 보내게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뭐라고 마지막 세 번째로 말씀하시냐면, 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너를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십육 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광야 생활을 지금 뭐 건너갈 수도 있고요, 걸어갈 수도 있고, 이전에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도 있습니다. 되돌아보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 수 있고, 결국에는 복이 되게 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혹시 어려운 어떤 광야길을 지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 때문에 너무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깨닫고 오히려 힘을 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팔 일오 광복절을 맞이해서 우리 민족에게도 애굽과 광야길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지나갔는데요. 우리나라는 삼십육 년 일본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우리나라의 민족성을 완전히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꿨어요. 일본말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동이나 철이나 이런 것들을 다 수거해 가서, 수거해 가서 전쟁 물자로 사용했습니다. 이 경제적인 이 피폐함이 심했죠. 더구나 여자들은, 젊은 여자들은 위안부로 끌고 가고 남자들은 전쟁에 총알받이로 써서 정말 이 민족을 너무 힘들게 하고 고난 가운데, 광야 가운데 들어서게 했지요. 여러분, 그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종탑이 있잖아요. 그 종탑을 다 떼어갔습니다. 십자가 종탑을. 그래가지고 그것을 전쟁 물자로 쓰고 성경에서 모세오경과 요한계시록을 삭제하고 가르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모세오경에는 출애굽 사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해방되는 거, 이런 것들을 가르치지 말라는 거죠. 또 그런 생각도 못하게 하는 겁니다. 예배 전에 일본 국가에 배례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제일 먼저 뭐 합니까? 신앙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당시에는 일본 국기에 절을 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거죠. 천구백사십삼 년 구월부터는 주일 밤 예배 금지, 수요 예배 금지했습니다. 교회마다 신사참배를 강요했습니다. 민족과 교회 지도자들을 모조리 잡아가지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죽일 계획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삼 일 전에 해방이 된 것이죠. 우리는 오늘 팔 일오 해방기념주일을 맞아 이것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일본을 원수로 삼고 보복하거나 복수하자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우리 민족 가운데 이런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되고 우리 민족이 힘이 없어가지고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는 일이 없도록, 또 우리 나라뿐만이겠습니까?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지배를 받는, 억울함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자, 기억하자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광야길, 그것을 하나님이 바꿔주셔서 오히려 축복의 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무엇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까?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리고 광야 생활을 잘 지나올 수 있었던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숫자가 많아서도 아니고 무기가 많아서도 아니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에 노예 생활하면서 무기라고 하는 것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러나 애굽은 군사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말들이 있었고, 그리고 전차들이 있었, 전차가 있었습니다. 상대가 안 되는 거죠. 어떻게 해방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모세를 통해서 열 개의 재앙을 내리게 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물을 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먹이시고 율법과 계명을 통해서 광야 생활을 지나게 하신 것이지요. 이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힘들고 어려울 때 무엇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여러분 해방된 것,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독립운동을 많이 했죠. 또 미국이나 이런 나라에 유엔 같은데 우리의 독립을 위해서 호소도 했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한 것은 이것은 불평등 조약이다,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이다 하는 것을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독립운동도 했습니다. 그러나 직접적으로 우리나라가 해방이 된 것은 그것 때문에 해방이 된 것이 아니죠. 무엇일까요? 여러분, 미국이 이 차 세계대전에 개입하게 되고, 그리고 또 일본이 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 그, 어, 미국의 진주만을 기습 공격하게 되죠. 이것이 미국 사람들이 전쟁에 적극 참여한 계기가 됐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결국 미국은 일본에 원자폭탄을 투하하게 되죠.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두 곳에 일본이, 어, 원자폭탄을 투하합니다. 제가 나가사키에 가봤는데요. 참 이 원자폭탄이라는 게 엄청난 겁니다. 막, 어, 뭐 그냥 폭파되는 것을 뛰어넘어서 그냥 녹아버립니다. 유리 같은 것이 녹아, 그 열에 의해서 녹아버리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보관해 놓은 장소가, 잘 보호해 놓은 장소가 있습니다. 일본에 이렇게 원자폭탄이 투하가 되자 일본 천황이 무조건적으로 항복했습니다. 이유를 불문하고 뭐 평화협정 이런 거 없이 무조건적으로 그냥 항복하겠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우리나라도 해방이 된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가 힘을 쓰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원자폭탄이 투하가 없었다면 그러면 우리나라가 해방이 됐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개입과 전적인 은혜가 있었죠. 따라서 우리는 물론 우리가 기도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이죠. 팔 일오 광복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이 나라가 해방된 것, 해방된 것, 그러면서 나라에서는 독립투사들을 기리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영광을 돌리지만, 여러분, 이런 모든 과정들을 볼 때 대한민국의 독립은, 대한민국의 해방은 하나님 은혜가 절대적이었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큰 두 번째로 잊지 말고 꼭 기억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때에 대한 관심이 많거든요. 때, 우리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 시작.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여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여러분 이런 그림 보신 적 있으시죠? 사람 두 사람이 큰 포도나무, 포도 한 송이를 들고 가는, 그 정도로 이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풍성한 땅, 비옥한 땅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땅에 들어가서 오히려 너희들이 복을 받고 잘되고 은금이 많아지고 소유가 풍성해지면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가 된다. 너희들이 교만해질까 염려가 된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시는 거죠. 미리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때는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우리들도 유사한 과정을 겪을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사람 삶이 평안하고 형통할 때, 잘 나갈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하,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요. 그러나 모든 것이 해결이 되고 나면 걱정거리가 없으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간절함이 사라지고 게을러지기 시작하며 교만에 빠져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뭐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언제든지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물고기의 지능이 생물학자 연구에 의해서 이렇게 연구가 된 것 같아요. 사람의 지능은 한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아이큐 테스트 해보셨죠? 아이큐가 한 얼마 정도가 되면 보통일까요? 뭐 한 백 정도 되면 보통이 될까요? 아유, 나는 백도 안 되는데 구십, 팔십밖에 안 되는데, 옛날에는 아이큐 테스트를 뭐 제대로 안 했으니까 뭐 한 백십 정도 되면은 뭐, 뭐 보통 정도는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아이큐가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한 삼십, 사십, 육십, 칠십. 그리고 아이큐가 이백이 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백. 그러면 뭐 천재를 뛰어넘죠. 육십억 인구 중에 칠십억 인구 중에 아이큐 이백 넘어가는 사람은 뭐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물고기의 지능은 얼마나 될까? 생물학자들이 연구를 해봤더니 한 영 점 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영 점 사. 일도 아니고 영 점 사. 기억력이 삼 초밖에 안 된대요. 삼 초. 그러니까 이 물, 물고기가 이제 낚싯줄이 뚝, 내, 뚝 내려오면 미끼가 있잖아요. 그 미끼에, 미끼를 먹으려고 덥석 뭅니다.
그러다가 다행히 빠져나와요. 야, 큰일 날 뻔했다. 죽을 뻔했다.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하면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미끼를 또 문댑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제 이번엔 제대로 걸렸어요. 그러면 그냥 잡혀 죽는 거죠. 잊어버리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 받았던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 고난을 겪어왔던 그 모든 과정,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기 시작을 하면 그때는 다시 미끼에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세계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도 뭐 그렇게 극성을 부렸지만 독일도 아주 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나라를 정복하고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 독일 사람들이, 독일 군인들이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유대인들을 육백만 명을 학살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쟁은 종식이 됐죠. 독일도 지고 일본도 지고, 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육십 년대에 이제 접어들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디아스포라, 흩어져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어느 날 시오니즘이라고 해서 우리가 우리의 나라로 돌아가자. 흩어져 있던 모든 나라들이 원래 성경에 나와 있는 우리 땅 이스라엘로 돌아가자. 그리고요, 그 나라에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냥 그 땅에 들어갑니다. 거기에 나라를 건들겠다고. 그리고 이게 옛날에 수천 년 전에 우리 땅이었으니까 우리가, 우리가 달라 이럽니다. 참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하죠. 그런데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습니까? 팔레스타인 사람들하고 싸웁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과 중동 사람들은 같은 종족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시리아니, 뭐 요르단이니, 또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나라들이 이 중동 지역이 대연합 전선을 형-, 형성해가지고 이백만 정도밖에 안 되는 그 이스라엘과 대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쪽은 수억에다가 뭐 핵무기도 있고요. 뭐 별 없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지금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들이 예루살렘에 유대인 대학살 기념관을 세웁니다. 우리가 육백만 명이나 죽었다, 독일군들에 의해서. 그러면서 기념관을 세우는데 그 이름이 뭐냐면 야드바심이라고 합니다. 야드바심. 야드바심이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기억하라, 기억하라. 우리가 독일군들에게 육백만 명이 죽었다. 우리가 힘이 없을 때, 나라가 없을 때, 뿔뿔이 흩어져 있을 때 우리가 육백만 명이 죽었다. 기억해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 이런 것들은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헤셀포드라고 하는 목사님의 책 가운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 청년이 목사님에게 기도 부탁을 했어요. 목사님, 제가 새로 사업을 시작했는데 사업이 잘 되게 기도해 주세요. 그 사업이 잘 되면 하나님께 반드시 십일조를 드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간절히 기도해 줬어요. 은혜 가운데 사업이 번성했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 사업가가 예배 시간에 안 보여요. 약속한 헌금 생활도 안 해요. 봉사 생활도 안 해요. 목사님 회사로 심방을 갔습니다. 이유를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청년이 하는 말이, 목사님, 사업이 너무 바빠서요. 또 돈의 액수가 커지니까 회사 경영상 수입의 십분의 일을 빼내기가 어렵습니다. 또 여러 군데 사업장을 벌이다 보니까 교회에 가고 싶어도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 청년의 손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해 주었답니다. 이렇게 기도했다고 그래요. 하나님 아버지, 이 형제의 수입이 너무 많아서 십일조를 드리기 어렵답니다. 수입의 규모를 옛날과 같이 훨씬 줄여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에 출석하고 싶어도 사업이 너무 잘 돼서 바빠서 예배에 못 나온답니다. 사업장도 작게 줄여주시고 사업도 잘 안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게 해주시고 예배도 잘 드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답니다. 뭐 책에 있는 내용이니까 목사님이 뭐 화가 나서 그랬는지 아니면은 정말 진실되게 진심으로 그렇게 기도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업을 할 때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시작을 했어요. 사업이 잘 됐어요. 그런데 그것을 다 잊어버린 거예요. 다 잊어버렸어. 그리고 목적을 잊어버리고 예배도 빠지고 하나님 앞에 봉사생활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부자가 되는 것이, 사업이 잘 되는 것이 축복일까요? 꼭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다행히 이 청년 사업가가 이 기도를 받고 회개하고 믿음 생활을 잘하게 되었다고 그 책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약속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헌신을 잊어버리지 말고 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제 팔일오에 연결해서 말씀을 전하니까 윤동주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를 좀 하나 하겠습니다. 윤동주 아시죠? 시인입니다. 독립운동가입니다. 이분이 해방을 불과 몇 개월 앞두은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십육일 날, 그러니까 팔월 십오일 날 해방이 됐는데 이월 십육일 날 이분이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육 개월 전에 돌아가신 거예요. 후쿠오카, 일본 후쿠오카의 감옥에서 스물일곱 살의 나이로 죽었습니다.
당시 일본 경찰은 뇌일혈로 사망한 것으로 발표했지만 나중에 해방이 되고 나서 일본 양심가에 의해서, 양심적인 일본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윤동주는 뇌일혈로 죽은 게 아니고 생체 실험의 대상이 되어서 의문의 주사를 맞고 죽음을 당했을 것이다. 그 주사는 혈장 대행 생리 식염수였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뭐냐면은요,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일본 젊은 사람들이 전쟁에 많이 나가지 않겠습니까? 뭐 다른 나라 사람도 끌어다가 총알받이로 쓰긴 했지만 자기 나라 사람이 또 안 갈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거기에 전쟁에 나가가지고 부상을 당해가지고 피를 많이 흘리는데 수혈할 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를 대신할 무언가가 좀 있지 않을까 하는 것으로 연구를 했답니다. 그런데 그 연구 대상으로 이제 윤동주 시인이 된 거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작용으로 죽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천구백사십팔 년 해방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년이 지났지요. 윤동주 이 시인의 시집을 내게 됐는데 그 제목이 하늘과 별과 시라고 하는 시입니다. 이 시집 안에 놀랍게도요, 십자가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십자가. 예, 윤동주 시인이 그리스도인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죠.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들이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교회당 꼭대기 뾰족탑에 걸린 십자가와 햇빛은 조국의 광복을 상징합니다. 당시 조국의 현실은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윤동주는 조국을 위해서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조국 해방을 위해서 내놓겠다고 하는 결연한 의지를 이 시에서 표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조국 광복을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시켰다는 겁니다. 윤동주는 분명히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시라고 하는 것이 뭔지 아시죠? 시는 압축해 놓은 겁니다. 어, 그리고 아름답게 써야 되죠. 압축을 하다 보니까 점 하나, 줄 하나, 단어 하나 아주 조심스럽게 그리고 생각을 많이 해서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냥 예수라고 쓰지 않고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행복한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스도가 뭡니까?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꽃처럼, 자신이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조국 광복을 위해서 바치지만 예수가 구원자가 되셔야 된다는 것을 이분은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또 그렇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윤동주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민족의 구원자요, 한 영혼의 구원자요, 인류의 구원자요, 자신의 구원자요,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의 구원자가 되기를 꿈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분의 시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조국 광복을 맞이하게 됐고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우리나라가 예수를 잘 믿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물론 부족한 것이 많이 있을 수는 있죠. 그렇지만 비교적으로 볼 때 우리 대한민국은 예수를 잘 믿는 나라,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아주 확실하게 드러나긴 한 것 같아요. 알곡과 쭉정이가 확실히 드러나기는 한 것 같은데 어쨌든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애를 쓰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팔 일오 광복절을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개인, 자기 자신과 가정을 구원하시고 인류를 해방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죄와 저주로부터 해방, 그리고 이 나라에 주신 광복과 번성의 축복을 결코 잊지 않고, 결코 잊지 않고 잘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